한 말씀 하시죠.
예. 여러분, 영광 국회의원 이계호입니다.
박수 한번 더.
이재명 후보님 환영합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여기가 제가 존경하는 호남이 낳은 정치 거물 이낙연 전 대표님 고향 맞습니까?
예.
존경하는 이낙연 대표님 건강하게 잘 계시죠?
예.
우리 이개호 국회의원님 일 잘하고 계십니까?
예.
목소리 약간 낮은 것 같은데.
좀 낮은데요? <laughs>
네.
후보님 워낙 잘해주셔서 그래요.
아, 아닙니다. 우리 영광 국민 여러분, 아, 그리고 이 아마 아, 저를 한번 어떤 사람인가 보시겠다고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까 지나오는데 어떤 어르신이 메모를 하나 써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어떤 선물을 주셨냐면은 경제를 좀 살려서 같이 좀 살게 해주라 라는 메모였습니다. 경제를 다시 살려야 지방이 살고 청년들이 남녀를 나눠서 싸우지 않습니다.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국가는, 국가는 국민에게 힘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에게 힘이 되는 대통령 될 수 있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경제를 살리고 국가 균형 발전을 만들어내고 빈말이 아니라 실력으로 제대로 된 나라 만들 유능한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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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정이라고 하는 것이 하루 이틀 어디서 주워 듣거나 지나가는 점쟁이한테 얘기 듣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국정이란 참으로 복잡하고 참으로 많은 시간을 고민해야 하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야 하고 전문가들과 학자들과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다 모아도 하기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몇 달 며칠 공부한다고 될 리도 없거니와 오직 보복하겠다는 마음으로 이 나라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개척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원망하고 심판하겠다는 마음만으로 이 나라의 미래를 제대로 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실력 가지고 실천하면서 실적을 쌓아서 국민에게 인정받은 대통령 후보, 앞으로 유능한 대통령으로서 이 나라의 새로운 길을 열어갈 사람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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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이 여기 계신 영광 국민들 그리고 우리 호남 국민들께 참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많은 지지를 받았고 참으로 많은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만큼 우리 민주당이 신속하게 예민하게 우리 국민들의 요구를 떠안아서 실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부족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다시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호남은, 호남은 민주당의 텃밭이 아니라 민주당의 죽비입니다. 회초리입니다.
옳습니다.
자식 사랑하는 부모 마음으로 민주당이 잘해라. 이 나라 좀 더 개혁시켜라. 좀 더 잘 사는 나라 만들어라. 좀 더 공정한 나라 만들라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 마음으로 왜 그것밖에 못하느냐. 좀 더 겸손하게 해라. 좀 더 열심히 해라고 야단치고 계십니다. 그 야단치시는 거 저희가 이제 충분히 받아 안겠습니다. 깊이 반성하고 있고 앞으로 완전히 새로운 민주당으로, 혁신하는 민주당으로 우리 국민들의 뜻을 더 간절하게, 신속하게, 강력하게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지금 지금 정말로 경제가 어렵습니다. 어려운 경제에다가 우리나라가 중앙 집중을 너무 심하게 하는 바람에 수도권은 미어 터져서 죽고 있습니다. 지방은 소멸하고 수도권은 복잡해서 과밀해서 미어 터져 죽는 이 판에 분권을 강화하고 지방에 투자를 더하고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사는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균형 발전 이뤄낼 사람 누구라고 생각되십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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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빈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도권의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하면서도 균형 발전해야 된다. 공기업 지방 이전해야 한다. 지방에 더 재정 투자 많이 해야 된다. 지방의 인프라를 더 많이 구축해야 된다. 지방의 교육 투자 더 많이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기도에서도 남쪽에 있는 공공기관 북쪽으로 다 옮기고 남쪽에 있는 직접 투자되던 에스오씨 예산 북쪽에 더 많이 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경기도민들이 불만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일이니까. 그렇게 해야 되니까. 우리 국민들 것입니다. 균형 발전하자고 지방에 재정 투자 더하고 에스오씨 투자 더 많이 하고 지방의 공공기관 이전하고 지방에 더 정책적 배려를 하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농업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이제 농업은 사양산업이 아닙니다. 기후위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곡물 부족 사태가 곧 벌어질 겁니다. 이제 농업은 나라의 안보를 책임지는 전략산업이 됐습니다. 농업을 지원해야 되고 농민을 지원해야 되고 농촌을 지원해서 다시 돌아오는 농촌을 만들어야 이 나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의원님 말씀처럼 시장 격리, 쌀 수매하는 거 좀 더 빨리 해주는 거 금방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옳습니다.
쌀 가격도 보존해야 되고 쌀 가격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거 법률상 의무인데 지금도 마음먹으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유능할 겁니다. 이재명 정부는 빨리 움직일 겁니다. 이재명 정부는 민감하게 국민의 작은 숨소리까지 받아 안아서 그 신음소리 빠르게 없애드리겠습니다. 유능한 대통령, 국민에게 힘이 되는 정부 누가 만들까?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이개호 위원장님께서 정말로 나라를 사랑하시고 농민을 사랑하시고 지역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이개호 위원장님 손잡고
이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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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개호!
그리고 영광이 낳은 대한민국의 정치거물 이낙연 전 대표님 제가 잘 모시고 더 유능한 민주당으로, 더 새로운 정부로 우리 국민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있는 더 나아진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영광을 기억하겠습니다. 영광 굴비 제가 일부러 한 마리 사가지고 갑니다. 한 드러머리. 제가 예, 우리 어물전 어물전 주인께서 어물전 주인께서 원래 십만 원짜리인데 오만 원으로 깎아주셨어요. <laughs> 자, 예, 자, 한 두릅을 샀는데 이 영광굴비 구워서 맛있게 먹으면서 우리 영광을 생각하고 영광군이 낳은 이낙연 전 대표님을 생각하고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우리 이개호 의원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영광 국민들 잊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도 희망 갖고 사는 나라 만들어 가겠습니다.
잘했습니다. 이개호도 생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